오늘은 별거 아닌데 얼마 전에 파워가 고장이 나서 왔더라고요. 구천사백 에프였나 구천사백이었나 씨피유가 그랬고 그래픽카드가 천육십이었나 이공육공이었나 그랬을 겁니다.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, 그런데 파워가 고장이 나서 뜯었습니다. 이름 한번 보시면 이름에서 벌써 불안하죠. 이름이 온파워 육백 플래티넘 돼 있죠. 플래티넘도 따로 쓰면 등급이 되고, 그 다음에 육백은 와트 표시죠. 그런데 와트는 표시가 안 돼 있죠. 그래서 이름만 이렇게 적는 파워들은 일단 조심을 해봐야 됩니다. 저는 처음에 뜯기 전에는 소리가 둔탁하죠. 그래서 좋은 파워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십이 볼트 보니까 십이 볼트 이십 암페어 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이백사십 와트 나오죠. 이름은 이래도 이백사십 와트로 아마 팔렸을 거예요. 그런데 조립하는 데서는 몇 와트라고 표기는 안 했겠죠. 조립해서 판매하는 곳에는 외장 그래픽을 그 정도 성능을 쓰고 구천사백 에프 쓰고 비보드였나 하여튼 이것저것 하고 하면 전기를 깨먹죠. 그런데 정격 출력이 이백사십 와트밖에 안 나오는 이런 파워가 달려져 있습니다. 교체를 해드렸는데 이거 에이에스도 안되고 꼭 이 파워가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. 이름은 이렇게 해놔도 정격 출력을 삼백 와트 그런 식으로 판매를 했을 겁니다. 그런데 조립 업체에서 저 같은 컴퓨터 파리들 있죠. 제조사 말고 컴퓨터 파리들, 저 같은 컴퓨터 파리들이 판매를 할 때 요걸 끼워 넣었을 겁니다. 아마 얘기를 안 하고. 그래서 그 정도 사양의 삼백 와트짜리 파워는 말이 안 되죠. 고객님께서 그러는 거예요. 그동안은 이게 어떻게 됐지? 출력이 낮은데. 그렇게 됩니다. 우리 그런 거 있죠. 전열기구, 그 다음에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 이런 것들은 전원 플러그 단독으로 사용해라 이런 안내 문구가 있죠. 왜 그러냐? 집에 들어오는 전력양이 있거든요. 콘센트 한 개당, 콘센트 한 개당 끌어 쓸 수 있는 전력량, 그거보다 전력량을 많이 끌어 써버린다. 그러면 발열이 엄청 심하게 납니다. 뭐 커넥터라든지 안 그러면 이런 내부에 이런 파워는 직류 장치니까요. 교류가 아니고. 그래서 가정집 같은 경우는 차단기가 그냥 내려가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자동 차단기 아니면 불나는 경우가 많고요. 그 다음에 파워가 교류에서 직류로 전환해주는 장치죠. 이런 것들은 안에 콘덴스가 무리가 가가지고 열이 많이 나가지고 터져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데서도 열 나가지고 전선이 녹아내리기 전에 안에 퓨즈나 그런 것들이 터지겠죠. 요즘엔 안전 설계가 다 돼 있어가지고. 그래서 파워를 보실 때 정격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다. 요즘 사이트 들어가시면 정격 출력 얼마, 그래서 그걸 보고 구매하셔야 됩니다. 이름만 보고 육백이라 돼 있다고 요거 혹시나 육백 와트짜리인지 알고 구매하시면 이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. 이분은 뭐 직접 구매하신 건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맞춘 걸 구매하셨지만, 그리고 요즘에는 다나와나 이런 데 보면 그래픽카드에 필요한 전력 요구량, 그래서 최소 파워 어느 정도로 써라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. 무게도 엄청 무거워요. 그리고 소리도 둔탁하고. 그래서 좋은 파워라 생각했는데 출력이 삼백 와트밖에 안 나온다. 그런데 이름이 육백 플래티넘 돼 있다. 그래서 이름만 보고 구매하면 안 되신다. 이 얘기 하려다가 보니까 얘기가 길어졌네요. 어쨌든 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.